오늘 먹을 음식은 스폰지밥 찜닭 먹방 바로 마실게. 오늘 먹을 음식 스폰지밥 찜닭 먹방인데 보자 보자 보자기. 내가 아는 거는 이렇게 오는 건데 비닐봉다리도 이걸로 준다 그랬는데. 오늘의 주문 내역 두찜 스폰지밥 마라 로제 찜닭 세트로 주문했고요. 27,700원 매운맛 500원 추가, 배달료 1,500원 해가지고 29,700원 되시겠습니다. 이게 원래 마라 로제보다 3,900원인가? 비싸거든요. 비싼 이유가 요거 여권 케이스 주는데 여권 케이스 좀 볼까? 아, 징징이 랜덤 4개 중에 징징이 걸렸네 이거. <laughs> 징징이 귀여워요. 왜 그러세요? 아, 왜 징징이가 어때서? 징징이 괜찮아요. 징징이 이뻐요. 오, 약간 말랑말랑 하면서도 오 찜닭으로 데펴놓은 약간 그런 온기. 유리! 선물! 자, 우리는 마라로제 찜닭 무볼까? 자, 요거 콜라는 살찌니까 제로로 먹을게요. 오, 야, 마라향 뭔데 이거? 벌써부터 군침 싹 도는데 이거? 밥 좀 들고 와야겠다. 잠시만요. 오늘 밥 많이 안 먹고 진짜 인간적인 한 공기만 먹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치킨 무국물 비우고 옴. 와, 이거, 야, 미쳤는데? 아니 여러분들, 다 먹기엔 양이 너무 많은가요? 하긴 다 먹으면 살찌겠다. 이거 다 먹으면은 또 배 찢어집니다, 여러분들. 오. 이 정도만 덜어 먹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 근데 내가 아까 한 입 먹어봤는데 오우, 이거 맛있는데요? 그냥 약간 얼얼한 로제보단 마라 맛이 훨씬 더 강한 마라 크림 찜닭? 이라고 하기에는 닭을 아직 안 먹어봄. 좋다. 소스가 꾸덕해가지고 여기다가 밥 먹으면 죽을 듯. 또 우리 시청자분들 밥 바라시는 것 같으니까. 너무 그냥 먹방했다. 재료 소개 좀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로 오늘 먹는 게 우동사리 변경. 요게 당면, 납작당면, 우동사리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 변경할 수 있거든요. 그 중에서 우동사리로 변경했고요. 그리고 역시 마라 하면 뭐야? 포두부 인 줄 알았는데 포두부가 아닌 것 같은데? 뭐지? 이 밀가루같이 맛있게 생긴 거는? 포두부. 아, 그리고 여러분들 내가 중요한 거 빼먹고 있었다. 배민에 5,000원 할인 쿠폰 주더라고. 배민에 5,000원 할인 쿠폰 줘서 이거 24,700원 결제했어요. 나 진짜 배고팠나 보다. 와, 너무 맛있어요. 이것도 뭐 하여튼 뭐 요 마라탕에 들어가는 거 뭔지 아시죠? 이거 이름은 모르는데 뭔가 하여튼 희한하게 생긴 거, 맛있는 거 이거. 부주. 얘는 떡인가? 하트 모양 떡. 요건 이제 왕소시지. 왕소시지.
근데 왜 스폰지밥 찜닭이냐? 이번에 스폰지밥 콜라보해서 또 우리 시청자분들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또 이거 이어 좀 놔둘게요. 와, 광고라고 하니까 내릴게요. 맛있어. 아, 사실 이전부터 두찜 마라로제를 약간 먹방 할까 말까 고민했었거든요. 그렇게 고민만 하다가 안 먹었지. 왜냐면 두찜 찜닭 솔직히 비싸거든요. 특히 두찜 로제는 이게 반마리 기준으로 거의 한 23,900원? 내가 생각했을 때 많이 비싸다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손을 안 대고 있었는데 이번에 스폰지밥 저거 여권 행사 딱 하기도 하고 이번에 좀 맛볼까 하는데 아니 세상에 5,000원 쿠폰 주네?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두찜 먹는 중. 로제 마라탕? 로제 마라탕에 닭 넣은 거? 딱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분모자. 근데 두찜이 진짜 인싸야. 찜닭집 보면은 보통 그냥 뭐 찜닭, 안동찜닭, 간장찜닭, 빨간찜닭 이렇게만 팔지, 이렇게 로제나 아니면 요런 마라로제 이런 거 시도하는 거 잘 없거든요. 두찜이 이런 걸 다 해주니까 젊은이들 음식 같은 약간 그런 느낌? 하나도 안 매워요. 저 매운 감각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상 오지 말아주세요. 젊은이 겜객, 젊은이 겜객. 이게 땀이 왜 나지? 심지어 너무 나는데요? 맵진 않은데. 짠가 보다. 짠 음식이 맛있어. 크게 한 입, 크게 한 입, 크게 한 입. 밥 위에다가 닭고기 하나 얹고 이거 두부. 분모자, 분모자. 띠링. 여러분들 오늘 제 머리 스타일을 보세요. 남캠 먹방이에요. 유리씨가 이쁘게 머리 해줬다고. 안 되겠네. 또 우리 시청자분들 바라시는 것 같아가지고 좀 두르고 먹방 하겠습니다. 아, 감당이 안 되네요. 와, 근데 이게 마라로제가 얼얼하긴 얼얼하네. 내가 마라를 오랜만에 먹나? 아니면 이게 마라 맛이 좀 많이 진해요. 생각보다 많이 진합니다.
마라향 강한데 거기에다가 막 로제 해가지고 일단 맛은 무조건 있어요. 근데 27,700원. 닭이 너무 보기 힘들지 않나. <laughs> 맛은 있어. 매운맛이에요. 근데 그렇게 맵진 않아요. 신라면보다 조금 더 맵다. 그 정도 느낌. 과하게 맵지 않다. 불닭까진 안 가요. 틈새라면 알아요? 틈새라면? 열라면보다 조금 더 매운 틈새 정도? 청결 먹방 하겠습니다. 자, 공주 땀 닦자. 품위 유지. 숟가락 청소 시간. 아니 이게 말하지 않습니까? 혀가 지금 살짝 나간 것 같아. 음료의 맛이 살짝 이상해졌어요. 당이 안 들어있어서 그런가? 어우, 당 들어있으니까 좀 낫네. 저 맵부심 그런 거 제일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사실만을 전하는 남자. 그냥 무난하게 맛있다. 와, 마라탕이랑 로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먹을 만한 것 같네요. 나는 잘 모르겠다. <laughs> 처음에는 맛이 좋았는데 먹다 보니까 좀 짠데? 정신을 못 차리겠는데요? 혀가 얼얼해지는 마라찜닭. 제가 앵간하면 추천을 좀 하는 편이거든요. 와, 그건 진짜 모르겠다. <laughs> 근데 이게 취향에 갈리는 것 같아요. 마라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할 맛. 내 기준에서는 그 약간 K 마라탕 패치가 좀 덜 된 진짜 정통 마라탕 같은 그런 약간 얼얼한 향이 싹 나면서 혀 마비 딱 시키면서 야 이거 치킨무 맛이 두찜 마라 향이 강해요? 진짜 쌤. 마라탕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실 만해요. 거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laughs> 어우 야, 이 묵비권 행사해야겠다 이거. 고기만 다 먹자. 아, 푸주도 고기지. 고기가 듬성듬성 꽤 많아요. 오늘 당했다.
두찜 마라로제 죄송합니다. 와, 후식 먹을까? <laughs> 매운 것보다도 야 얼얼한 게 제일 세요. 거기에다가 이제 로제다 보니까 소스 자체도 약간 묵직하고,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맛있었어. 아무래도 간이 강해서 그런가 처음에는 맛있었는데 힘드네요. 역시 27,000원짜리 혼자서 다 못 먹네. 한 2명 3명이서 먹어야 됩니다. 오늘의 쿠키 영상 먹태깡 구해왔습니다. 먹태깡. 아니, 내 주말에 친구 집에 놀러 갔거든요. 친구 집에 딱 한 봉지 남아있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거 달라고. 오! 비주얼은 요렇게롬 생김. 띠린! 향은 그 약간 쥐포꾼 향이라 해야 되나? 자, 이제 하나 맛볼까? 띠린! 살짝 마비됐어. 아, 지금 마라 때문에 살짝 혀가 마비된 것 같은데 잠시만요. 입속에서 맛을 좀 뒤져볼게요. 꾸이꾸이 부셔가지고 약간 가루로 촥 넣어가지고 거기에다가 단맛 좀 싹 느껴지면서, 오, 맛있는데요? 요리! 달달하고 짭짤하고, 짭짤하기보다 단맛이 더 강해요. 너무 맛있는데? 잠깐만, 이거 먹태 청양마요 아닙니까? 청양마요까진 모르겠어요. 잠시만요. 일단 마요네즈 맛 좀 찾아볼게요. 달짝지근하게 맛있네. 달짝고소. CU 편의점에 1,700원으로 팔고 있는 그 종이 쪼가리를 봤어요. 2+1 하더라고. 근데 재고가 없어. 당근마켓에 뭐 한 봉지에 5,000원, 4,000원 뭐 이래 파는 것 같던데. 그렇다고 5,000원에 사 먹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렇게 인기 있을 때 먹어야 맛있음. 그래서 그런가? 뭐랄까 이게 먹기 힘든 과자를 먹어서 그런가? 허니버터도 그때 당시 구하기 힘들 때 먹은 허니버터가 진짜 맛있었거든요. 구하기 힘들 때 먹는 게 좀 더 맛있긴 해. 약간 성취감 맛인가? 거품 맛 괜찮네. 근데 또 그 거품 주고 살 건 아닌 것 같네. <laughs> 거품 빠지면 사야지. 그럼 이제 슬슬 진짜 후식을 먹어볼까? 우리 시청자분들 바라시는 게장밥 대시 있습니다. 아까 전에 먹다 남긴 밥, 파 살짝 넣어주고, 여기다 계란 후라이 딱 얹고, 여기다가 이제 게장, 매운 고추 살짝 넣어주고, 두찜 참기름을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또 김도 찾으시죠? 김은 이 친구를 싸먹도록 할게요. 밑반찬인 치킨무, 살찌니까 제로콜라, 쿠키 영상 완성! 이제 이 친구 살짝 한번 비비볼까? 죽었다 이거. 띠링! 띠링! 제 목에 있는 거 명예의 훈장 같은 친구예요. 오늘 일했거든요. 우리 시청자분들 한 번만 드셔봐 주세요. 제발요. 제발 우리 시청자분들 마라 좋아하시는 분들 제발 딱 한 번만 먹어주세요. 나만 먹기 억울해서 그래.
저 그거 좋아하는데.
맛있죠 그거. 아, 나도 한 입 먹었는데 마라 향 싹 나면서 와, 이국적인 맛, 크리미한 느낌이 싹 올라오면서, 응? 딱 한 번만 먹어줘. 아. 숙제냐고요? <laughs> 침묵 유지. 마라는 나랑 좀 안 맞는갑다. 여러분들 그거 오늘 먹은 마라로제 있잖아요. 맛이 궁금하신 분들은 롯데리아에도 마라버거 팔거든요. 내가 생각했을 때 진짜 한 그쯤 되는 것 같아. 롯데리아 마라버거 드셔보시고 그게 괜찮다 그러면은 요것도 한번 도전해볼 만함. 먹방 끝.